안녕하세요, 깐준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식당은 울산에 있는 동동국밥입니다. 식당의 위치는 언양중앙아파트 상가 왼편에 위치해 있습니다. 가게 문은 건물 왼쪽 면에 위치해 있으니 저처럼 건물을 빙빙 도는 불상사가 없길 바랍니다. 메뉴판을 보면 가게 이름이 왜 동동국밥인지 알 수 있고요. 모든 메뉴는 만 원 이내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저는 돼지국밥과 수육을 주문했습니다. 김치와 깍두기는 먹을 만큼만 덜어서 드시면 됩니다. 가게 내부는 깔끔하고 주방도 한눈에 다 들여다 보여서 반찬과 음식까지 청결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. 돼지국밥에 우동면이 같이 나오고요. 양파와 고추도 나옵니다. 음식 맛은 예상대로 깔끔합니다. 우동과 국밥 중 뭘 먹을지 고민하시는 분께 이 식당을 추천드리고 싶네요.
저희 수육 드릴게요.
어? 감사합니다.
저 요거 표고 와사비장인데 같이 해서 드시면 되세요.
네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돼지 수육은 냄새는 안 나는데 제 스타일은 아니고요. 중앙로에 있는 은인의 해장국 돈베고기를 추천합니다. 주차장은 건물 뒤편에 있습니다. 저기 예쁜 제 스파크가 보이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